안녕하십니까? 올해 예순넷 된 박철수라고 합니다. 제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글쎄요, 롤러코스터? 천당과 지옥을 몇 번이나 오갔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제 인생의 황금기이자 동시에 파멸의 씨앗이 된 시기는 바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그때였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이 어떻게 솟아올랐고 또 어떻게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는지 그 과정을 상세하고 좀 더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듣기 거북하실 수도 있고 불쾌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 삶의 진실이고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피해야 할 지옥도를 미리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일 시간이 넘는 긴 이야기가 될 겁니다. 부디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시면 제 남은 삶의 작은 위안이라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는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겨울 온 나라가 얼어붙었던 그 시절을요. 뉴스에서는 연일부도, 파산, 구조조정 소식이 흘러나왔고 길거리에는 실직한 가장들의 한숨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저 역시 그때 마흔을 갓 넘긴 나이였는데 작은 금속 가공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직원 대여섯 명 데리고 밤낮 없이 일하며 나름 안정적으로 꾸려가고 있었죠. 사랑하는 아내와 토끼 같은 아들, 딸 보면서 이만하면 남 부럽지 않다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평범했지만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 한파는 저라고 비껴가지 않았습니다. 대기업 납품이 끊기고 거래처들이 줄줄이 문을 닫으면서 제 공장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빚이 늘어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직원들 월급 주기도 버거워졌고 결국 몇 명을 내보내야 했습니다. 평생 직장이라 믿고 따라와 준 직원들의 눈망울을 차마 마주 볼 수가 없더군요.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얼마나 많은 눈물을 삼켰는지 모릅니다. 밤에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다 길바닥에 나앉는 건 아닌가, 처자식은 어떡하나 불안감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집안 분위기도 말이 아니었죠. 아내는 허리띠를 졸라매다 못해 끊어질 지경이었고 아이들도 눈치를 보며 갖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말 한마디 못 꺼냈습니다. 티비에서는 금 모으기 운동이 한창이었죠. 저도 아내의 결혼 반지, 아이들 돌 반지까지 내다 바쳤습니다. 그걸 내놓으며 눈물을 글썽이던 아내의 얼굴이 아직도 선합니다. 하지만 그걸로는 어림도 없었습니다. 공장은 이미 회생 불가능 상태였고 결국 헐값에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중에 남은 돈은 퇴직금과 공장 판 돈을 합쳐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벼랑 끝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저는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어떤 기회 같은 것을 봤습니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투매하고 움츠러들 때 저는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다. 어디서 주워들은 말이었는지 아니면 절박함 속에서 떠오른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온 나라가 망한다고 아우성인데 제 눈에는 이상하게도 헐값에 쏟아져 나오는 기회들이 보였습니다. 눈을 돌려보니 알짜배기 부동산, 공장, 회사들이 말도 안 되는 헐값에 쏟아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엄두도 못 낼 물건들이었죠. 저는 결심했습니다. 남은 돈 전부와 구할 수 있는 모든 돈을 끌어모아 투자를 하자. 이건 도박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읽는 투자라고 스스로를 세뇌했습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영원히 끝이다. 하지만 이 위기를 넘어서면. 아내는 당연히 기겁을 했죠. 여보, 제정신이에요? 지금 있는 돈이라도 아껴서 어떻게든 버텨야지. 그걸 다 털어넣겠다니요. 망하면 우리 다 죽어요. 아내의 눈물 어린 만류에도 저는 확고했습니다. 여보, 날 믿어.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여기서 주저앉으면 우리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해. 내가 반드시 성공해서 당신 고생 끝내줄게. 아내의 눈에는 불안과 불신이 가득했지만 결국 제 고집을 꺾지 못했습니다. 정말 미친놈 소리 들을 각오로 덤벼들었습니다. 처갓집, 친구들, 심지어 이자가 살인적인 사채까지 손을 댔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하지만 그때는 정말 뭔가에 홀린 듯 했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경매에 나온 부실기업, 자산, 헐값에 나온 수도권 외곽의 땅들, 헐값에 던져지는 우량주들을 닥치는 대로 사들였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미쳤다고 저러다 패가망신할 거라고 수군댔습니다. 저 역시 매일 밤 불안감에 시달렸지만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성공해야 한다. 반드시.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점차 진정되고 한국 경제가 V자 반등을 시작하면서 제가 사들였던 자산들의 가치가 폭등하기 시작한 겁니다. 몇 배가 아니라 몇십 배씩 뛰는 것들이 속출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억을 벌었고 그 돈을 재투자에 눈덩이처럼 불려나갔습니다. 십억, 이십억, 오십억. 돈이 돈을 버는 속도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제 자산은 백억 원을 훌쩍 넘어서 있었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강남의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사했고 최고급 외제차를 몇 대씩 굴렸습니다. 아내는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했고 아이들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해외여행은 연례 행사가 되었고 아이들은 미국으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허리를 굽혔고 어딜 가나 회장님, 사장님 소리를 들었습니다. 돈이 있으니 세상 무서울 것이 없더군요. 저는 그야말로 세상의 정점에 선 기분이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의 절박함과 고통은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아니, 어쩌면 잊으려고 애썼는지도 모릅니다. 그 시절의 궁핍함을 떠올리는 것조차 불쾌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너무 쉽게 너무 큰 돈을 벌고 나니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나니 더 이상 나아갈 방향을 잃어버린 기분이랄까요? 일에 대한 열정도 예전 같지 않았고 그저 쌓여가는 돈을 보며 시간을 죽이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매일 밤 이어지는 술자리, 의미 없는 만남들, 성공의 정점에서 맛본 허무함과 권태. 그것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성공한 남자의 특권이라도 되는 양 가정에 소홀해졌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는 줄어들었고 유학 간 아이들과의 통화도 형식적인 안부 묻기가 전부였습니다. 그들은 제가 벌어다 주는 돈 속에서 물질적인 풍요는 누렸을지 몰라도 정서적인 교감은 점차 메말라갔습니다. 집은 비싼 가구와 장식품으로 가득 찼지만 온기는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그러다 미란이라는 여자를 만났습니다. 스물여섯이라고 했지만 더 어릴 수도 있었겠죠. 강남의 최고급 룸살롱, 그 화려한 조명 아래서 그녀는 유난히 빛나 보였습니다. 젊음과 아름다움, 그리고 무엇보다 세상 물정에 밝고 사람 다루는 데 능숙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유흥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비싼 술, 두둑한 팁, 잠깐의 대화와 웃음. 하지만 그녀는 달랐습니다. 제 이야기에 유난히 귀를 기울였고 제 성공을 진심으로 감탄하며 치켜세웠습니다. 회장님 같은 분은 처음 뵀어요. 아이엠에프 때 그런 결단을 내리시다니 정말 영화 같아요. 뻔한 아부였지만 성공 후 칭찬에 익숙해진 제 귀에는 꿀처럼 달콤했습니다. 그녀는 제 외로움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제가 듣고 싶은 말만 골라서 해주었고 마치 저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유일한 사람처럼 굴었습니다. 텅 빈 제 마음을 정확히 겨냥한 것이었죠. 밤의 만남은 낮으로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점심이나 함께 하자는 가벼운 제안이었지만 곧 쇼핑 같이 가달라, 드라이브하고 싶다는 요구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거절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젊고 아름다운 여자와 함께하는 시간은 지루한 제 일상의 짜릿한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아내에게는 중요한 미팅이다, 지방 출장이다라는 거짓말을 둘러댔습니다. 처음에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거짓말이 반복될수록 무뎌졌습니다. 오히려 들키지 않을까 하는 스릴을 즐기기까지 했습니다. 미란에게 돈을 쓰는 것은 아깝지 않았습니다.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 수천만 원짜리 보석, 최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그녀가 미소 지을 때마다 저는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습니다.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경쟁적으로 돈을 썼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어머니가 편찮으시다, 동생 학비가 필요하다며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몇백만 원 수준이던 요구액은 점점 커져 천만 원 단위가 되었습니다. 의심이 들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설마 나한테까지 거짓말을 하겠어? 내가 어떤 사람인데 하는 안일한 생각과 그녀를 잃고 싶지 않은 마음에 번번이 지갑을 열었습니다. 어쩌면 제 부를 과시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지 모릅니다. 급기야 그녀는 강남의 오피스텔을 얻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회장님, 저희 이렇게 밖에서 만나는 거 불안하지 않으세요? 우리 둘만의 아늑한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저는 망설임 없이 최고급 오피스텔을 월세로 얻어주었습니다. 보증금은 물론 매달 나가는 수백만 원의 월세와 관리비까지 제가 부담했습니다. 가구와 가전제품까지 모두 최고급으로 채워 넣었죠. 그녀는 마치 자신의 집인 양 그곳을 꾸몄고 저는 그 비용을 기꺼이 지불했습니다. 그 오피스텔은 우리의 밀회 장소가 되었고 저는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씩 그곳을 찾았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은 점점 늦어졌습니다. 거짓말은 더 정교해져야 했습니다. 아내 몰래 업무용이라며 대포폰을 개통했고 비서에게는 알리바이를 만들어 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처음에는 미심쩍어하던 비서도 제 강압적인 태도와 두둑한 보너스에 결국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에서 경멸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지만 저는 애써 외면했습니다. 회사 일은 뒷전이었습니다. 중요한 계약 자리에서도 미란에게서 온 오빠 보고 싶어 같은 문자에 신경 쓰느라 실수를 연발했고 예전 같으면 절대 놓치지 않았을 기회들을 날려버렸습니다. 직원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습니다. 회장님, 요즘 정신이 딴 데 가 계신 것 같아. 그 젊은 여자 때문이라던데. 하지만 제 성공 신화에 가려진 오만함은 그것마저 무시하게 만들었습니다. 누가 감히 내 앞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겠냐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가정은 이미 파탄 직전이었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는 거의 단절되었고 가끔 마주쳐도 서로 눈을 피했습니다. 유학 간 아이들은 방학 때 한국에 들어와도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주말 저녁 식사 자리, 명품 옷과 값비싼 음식으로 가득했지만 그곳에는 싸늘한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제게 잔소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끔씩 알 수 없는 깊은 슬픔과 체념이 담긴 눈으로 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 눈빛이 저를 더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성공했는데 왜 당신은 행복해하지 않는 거야? 내가 뭘 더 해줘야 만족하겠어? 하는 비뚤어진 원망마저 들었습니다.
어쩌면 아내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저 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 미란의 요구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이제는 대놓고 사업 자금을 요구했습니다. 오빠, 내가 아는 사람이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 있는데 딱 오억만 투자해주면 안 될까? 이거 완전 대박이야. 금방 몇 배로 불려서 오빠한테 효도할게. 저는 이미 그녀에게 수억 원을 쏟아부은 상태였습니다. 옷값, 가방값, 생활비, 용돈, 그리고 정체 모를 어머니 병원비와 동생 학비까지. 이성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요구라는 것을 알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관계가 끝나면 그동안 투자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된다는 생각, 그리고 그녀가 혹시라도 모든 것을 폭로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가끔씩 오빠, 우리 관계 사모님이 아시면 안 되는데라며 은근히 저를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저는 미란이 가져온 허술하기 짝이 없는 사업 계획서에 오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하고 말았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었죠. 그 돈은 당연히 미란과 그녀의 아는 사람이라는 작자들의 유흥비와 사치품 구매, 도박 자금 등으로 고스란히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것을 어렴풋이 알면서도 혹은 알려고 하지 않으면서도 계속해서 돈을 부었습니다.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녀는 제 돈으로 호의호식하며 다른 남자들을 만나고 다녔지만 저는 그것조차 눈치채지 못할 만큼 어리석었습니다. 파국은 생각보다 더 잔인하고 더 극적인 방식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아내는 유학 간 아이들이 잠시 귀국했다며 조촐하게나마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아이들 얼굴 본 지도 오래되었기에 잠시 망설였지만 저는 이미 미란과 화려한 생일 파티를 약속한 뒤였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비즈니스 약속이 있어서 저녁은 힘들겠다. 미안하다. 대신 주말에 근사한 곳에서 외식하자. 저는 태연하게 거짓말을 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아이들의 실망한 표정이 마음에 걸렸지만 미란과의 달콤한 시간을 향한 기대감이 더 컸습니다. 미란의 오피스텔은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최고급 샴페인, 값비싼 선물들. 미란은 제가 사준 명품 드레스를 입고 제 앞에서 한껏 교태를 부리며 축하 노래를 불렀습니다. 오빠, 생일 축하해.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남자로 만들어줄게. 잠시 스쳤던 죄책감은 달콤한 술과 그녀의 교태 어린 속삭임에 금세 녹아내렸습니다. 저는 그녀를 품에 안고 샴페인을 들이켰습니다. 세상 부러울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한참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갑자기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띠띠띠띠삑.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누구지? 미란이 친구라도 불렀나? 아니면 생각하며 무심코 현관 쪽을 바라본 순간 저는 온몸에 피가 싸늘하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선 것은 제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굳어 서 있는 제 아들과 딸이 있었습니다. 아내의 손에는 제가 얼마 전 미란에게 선물했던 것과 똑같은 디자인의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아마 백화점 직원을 통해 제가 구매했다는 사실을 확인했거나 아니면 우연히 보고 무언가 직감했던 모양입니다. 제 차를 미행했고 오피스텔 비밀번호는 아마 제 생일이나 아이들 생일 같은 너무나 뻔하고 어리석은 숫자였겠죠. 제 발등을 제가 찍은 셈입니다. 아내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지만 놀랍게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방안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침대 위에 아무렇게나 벗어 던져진 제 와이셔츠와 넥타이, 미란의 화려하고 야한 속옷들, 테이블 위에 놓인 값비싼 술병과 먹다 남은 음식들, 그리고 널브러진 선물 상자들. 마지막으로 그녀의 시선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는 저와 잔뜩 겁먹은 표정으로 제 등 뒤에 숨으려는 미란에게 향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어떤 분노나 슬픔, 질투 같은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더러운 오물을 보는 듯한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경멸과 혐오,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관계의 종말을 고하는 듯한 차가운 무관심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섬뜩한 침묵이 오히려 천둥 소리보다 더 크게 제 심장을 내리쳤습니다. 옆에 있던 딸 아이는 입을 틀어막고 울음을 터뜨렸고 스무 살이 넘은 아들은 주먹을 쥔 채 금방이라도 제게 달려들 것처럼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아무 말도 아무 행동도 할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미란은 재빨리 가운을 걸쳐 입고 제 등 뒤로 완전히 숨어버렸습니다. 그 와중에도 자신의 안위만을 챙기는 모습이 역겨웠습니다. 아내는 저를 한 번 더 벌레 씹은 표정으로 아주 차갑게 쏘아본 후 말없이 몸을 돌려 아이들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아이들은 나가면서 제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원망을 퍼부었습니다. 이런 게 아버지라니. 역겨워. 쾅 하고 닫힌 현관문 소리가 제 남은 인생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처럼 그 좁은 오피스텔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동안 멍하니 현관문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문자 그대로 지옥으로 곤두박질쳤습니다.
예측했지만 그 속도와 깊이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지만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가버렸고 제 연락을 일절 받지 않았습니다. 집안에는 냉기만이 감돌았습니다. 며칠 후 변호사를 통해 이혼 소장과 접근금지 신청서가 날아왔습니다. 소장에는 제가 미란과 주고받았던 역겹고 민망한 문자 내용 전문, 그녀에게 송금한 억대의 은행 거래 내역, 오피스텔 임대차 계약서 사본, 심지어 호텔 씨씨티비 캡처 사진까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훨씬 더 치밀하게 증거를 모으고 있었던 겁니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염치불구하고 처가로 찾아갔습니다. 장인, 장모님 앞에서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겁니다. 하지만 장인어른은 싸늘한 표정으로 자네 같은 인간을 사위로 둔 게 내 평생의 치욕이다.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라고 소리쳤고 장모님은 내 딸 인생 망쳐놓고 어딜 기어들어와. 라며 제게 소금을 뿌렸습니다. 아내는 끝내 얼굴조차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문 너머로 희미하게 들려오는 그녀의 흐느낌 소리가 제 가슴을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이혼 소송은 진흙탕 싸움 그 자체였습니다. 아내 측 변호사는 저를 파렴치한 상습 불륜범이자 재산을 은닉하려 한부도덕한 인간으로 몰아세웠습니다. 제 변호사는 어떻게든 재산 분할이라도 줄여보려 했지만 제가 미란에게 쏟아부은 돈의 액수와 명백한 불륜 증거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제 추악한 사생활은 속속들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길거리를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사회적인 지탄의 대상이 되었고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결국 법원은 아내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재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위자료와 양육비 명목으로 아내에게 넘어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타격이었지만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미란에게 홀려 방만하게 운영했던 사업체들의 문제가 한꺼번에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부실한 투자 결정, 방만한 자금 운용으로 인한 재무상태 악화, 핵심 인력들의 이탈, 제가 정신 못 차리고 룸살롱과 오피스텔을 드나드는 동안 회사는 속으로 곪아 터지고 있었던 겁니다. 거래처들은 등을 돌렸고 은행은 만기가 돌아온 대출금 상환을 매섭게 압박했습니다. 제가 가장 믿었던 오른팔마저 회사에 남은 자산을 빼돌려 해외로 도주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회사를 살리기 위해 백방으로 뛰어다녔지만 이미 신뢰를 잃고 사회적으로 매장당한 제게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피땀 흘려 일구었던 회사들은 줄줄이 부도 처리되거나 헐값에 매각되었습니다.
한때 수백억을 호가하던 자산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미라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그녀는 이혼 소송이 시작되고 언론에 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자마자 자취를 감췄습니다. 제가 사준 오피스텔 보증금, 외제차, 수많은 명품들, 그리고 제가 투자했던 오억 원과 그동안 건네받았던 수억 원의 현금과 함께 말입니다. 경찰에 사기죄로 신고했지만 그녀는 이미 해외로 도피한 후였습니다. 인터폴에 수배 요청을 했지만 찾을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했습니다. 그녀가 남긴 것은 저에 대한 싸늘한 비웃음과 막대한 카드빚, 그리고 그녀 때문에 발생한 사업 손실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철저하게 저를 이용하고 버릴 계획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저 돈 많고 어리석은 먹잇감에 불과했습니다. 강남의 호화 주상복합 아파트에서는 쫓겨나다시피 나왔고 번쩍이던 외제차들은 헐값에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통장 잔고는 바닥났고 남은 것은 사채업자들의 빚, 독촉 전화와 협박뿐이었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모든 것을 잃고 알거지가 되었습니다. 한때 저에게 아첨하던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들은 제가 어려워지자 하나둘씩 연락을 끊었고 제 전화번호를 수신 차단했습니다. 명절이나 경조사에도 저를 부르는 곳은 없었습니다. 완전히 혼자가 된 것입니다. 세상에 나 혼자 버려진 기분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 변두리의 어둡고 눅눅한 반지하 월세방에서 살고 있습니다. 보증금 낼 돈도 없어 월세도 몇 달치가 밀렸습니다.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험한 일을 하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삽니다. 예순이 넘은 나이의 젊은 사람들과 함께 벽돌을 나르고 시멘트를 옮기는 일은 뼈마디가 으스러지는 것처럼 고됩니다. 밤에는 편의점에서 산 싸구려 소주로 외로움과 지독한 회한을 달랩니다. 방 안에는 변변한 가구 하나 없고 겨울에는 외풍이 너무 심해 전기장판 하나에 의지해 잠을 설치기 일쑤입니다. 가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목을 멍하니 바라보며 한때 나도 저들보다 훨씬 높은 곳에서 세상을 내려다봤었는데 하는 부질없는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그때마다 밀려오는 비참함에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가끔 용기를 내어 아이들에게 연락해보지만 아이들은 제 전화를 받지 않거나 받더라도 누구세요? 하고 냉담하게 끊어버립니다. 한 번은 아들 녀석이 전화를 받기에 울먹이며 아비다라고 했더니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당신은 우리 아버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아버지는 죽었습니다. 라는 말을 내뱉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말이 비수처럼 가슴에 박혀 며칠을 앓아누웠습니다. 아내는 재혼해서 아이들과 함께 잘 살고 있다는 소식을 풍문으로 들었습니다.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그들이라도 행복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가슴 한구석이 시리고 아픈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망쳐버린 행복을 그들이 다시 찾았다니 다행이지만 그 행복 안에 제 자리는 없다는 사실이 저를 더욱 비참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제 나락의 현실입니다.
아이엠에프 위기를 기회로 삼아 백억 자산가가 되었던 남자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충격적이셨습니까? 아니면 고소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셨든 좋습니다. 다만 제 이야기를 통해 단 한 가지라도 깨닫는 바가 있으셨다면 제 이 구차하고 치욕스러운 고백이 아주 헛된 것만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돈. 참 무섭고도 허망한 겁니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한순간에 모든 것을 앗아가고 처참하게 죽이기도 합니다. 특히 저처럼 분수에 넘치는 큰 돈을 갑자기 쥐게 되었을 때 그 돈의 무게를 감당할 정신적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교만해지고 오만해지고 세상을 우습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돈이면 다 된다는 착각에 빠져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땀의 가치, 가족의 소중함, 인간적인 신뢰와 도리 같은 것들 말입니다. 젊은 시절 아이엠에프 때 저는 벼랑 끝에서 기회를 잡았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받고 과감하게 베팅했습니다. 운도 따랐지요. 하지만 성공의 정점에서 저는 스스로 나락으로 뛰어내렸습니다. 한순간의 헛된 욕망과 쾌락을 제어하지 못한 대가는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제 남은 삶은 아마 이 어둡고 차가운 반지하 월세방에서 뼈저린 외로움과 후회 속에서 끝나게 될 겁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고독사, 어쩌면 그것이 제 마지막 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부디 부디 여러분은 저와 같은 길을 걷지 마십시오. 혹시 지금 성공의 달콤함에 취해 계시다면, 혹은 앞으로 큰 성공을 거두실 분이 계시다면 성공의 순간일수록 더욱 겸손하고 더욱 자신을 경계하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세상에 반짝이는 유혹에 눈멀어 당신의 인생 전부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십시오. 저라는 실패한 인간의 처참한 삶이 여러분의 삶에는 반면교사가 되기를, 그것이 제가 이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세상에 꺼내놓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